재개발 재건축은 그렇게 쉽게 되지가 않거든요. 네. 선도지구 지정만 되면은 몇 년 만에 완공될 것처럼 어, 정부에선 이야기하지만 솔직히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지금부터 시작해도 적어도 한 십오 년에서 이십 년은 걸리지 않을까. 제 생각에는 어, 수내동의 양지마을과 서현동의 시범단지는 일단 어느 정도 될 것 같긴 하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성정길입니다. 아, 오늘도 어제에 이어서 분당 이야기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분당 서현역 있는 데거든요. 예, 에이케이 백화점 있는 데고, 어, 옆에는 이제 여기는 한양아파트 쪽이네요. 시범단지 쪽이죠. 어, 여기 서현고등학교 보이실 겁니다. 이쪽에는 좀 타워형인 높은 아파트들도 있고, 분당은 그냥 한번 감상해 보세요. 분당 진짜 너무 좋거든요. 저도 분당에서 뭐 한 십 년 정도 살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좋았어요. 그러니까 와이프는 너무 구축 아파트라고 좀 싫어하긴 했는데 저는 좋았습니다. 이게 신축 아파트만 되면 진짜 분당만한 데가, 분당처럼 살기 좋은 데가 별로 없거든요. 정말 너무 좋은 곳인데 아파트들이, 어, 좀 많이 노후해 있죠. 어, 주차도 좀 많이 불편하고, 어, 이건 뭐 우리나라 대부분의 아파트들이 다 공통점이라고, 어, 생각을 합니다. 여기 에이케이 백화점 근처로 해서 이쪽이 시범 한양 쪽이고요. 어, 이쪽이 삼성 한신, 네, 시범단지 쪽이고요. 어, 저쪽으로 가면은 뭐 우성 아파트 있고 이쪽으로 뭐 또 현대가 있고 합니다. 어, 여기가 시범단지예요. 왜 시범단지를 보여드리냐면, 어, 이름 자체가 시범단지잖아요. 시범단지. 보통의 경우에 시범단지는, 어, 가장 처음으로 만들어지는, 어, 아파트 단지가 시범단지라고 이름이 좀 많이 붙거든요. 그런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 우성, 여기 현대 보이시죠? 우성과 현대. 어, 여기 우성프라자입니다. 우성프라자. 제가 여기서 처음 학원 했었어요. 우성프라자 앞에 효자촌 프라자 있는데 이 효자촌 프라자에, 어, 학원을 처음 만들었고, 두 번째 학원, 세 번째 학원은 지금 수내동 쪽에, 어, 하고 있는, 지금도 하고 있는, 어, 메이저 수학학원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어, 지금은 선도지구 경쟁이 되게 치열하거든요. 요쪽에 넘어가면은 여기는 또 수내동 쪽에 양지마을이거든요. 양지마을, 파크타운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어, 십일월에 발표가 난대요. 이제 한 달밖에 안 남았잖아요. 과연 분당의, 어, 선도지구는 어디가 될지. 와, 이거 제가 진짜 너무너무 궁금해요. 네, 부동산 관심 있으신 분들, 그리고 분당 살고 계신 분들 아마 정말 너무너무 궁금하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어, 분당의 개별 아파트들과 개별 지역 분석, 그리고 선도지구 관련된 이야기들을 좀 나눠보면 어, 재밌을 것 같습니다. 되게 좋죠. 네, 그냥 요렇게 봐도 아, 되게 좋은 곳이구나 하는 생각이 좀 많이 들죠. 하지만 이게 동네에도 좋고 어, 겉보기도 되게 좋은데 사실 어, 아파트는 정말 많이 낡았습니다. <laughs> 다 삼십 년이 넘고 해서 구축 아파트라서 좀 많이 불편하죠. 네, 얘네들도 좀 신축으로 어, 빨리 탈바꿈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재개발 재건축은 그렇게 쉽게 되지가 않거든요. 네. 선도지구 지정만 되면은 뭐 한 몇 년 만에 완공될 것처럼 어, 정부에선 이야기하지만 저는 그거는 어, 솔직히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지금부터 시작해도 적어도 한 십오 년에서 이십 년은 걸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럼 이 아파트들은 한 오십 년 된 아파트들이 되겠죠. 그래서 좀 빨리빨리 추진돼서 어, 진척이 좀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어, 선도지구 이야기 먼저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는 국토교통부 자료입니다. 어, 공식 문서고요. 보시면 어, 인기가 너무 많죠. 선도지구라는 것 자체가. 이게 일단 되면은 제일 빨리 뭔가 빨리빨리 해줄 것 같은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선도지구 공모하는데 분당이 당연히 가장 많이 어, 신청을 했어요. 그래서 평균 경쟁률은 한 육 대 일 정도, 요 정도 됩니다. 생각보다는 그렇게 엄청 치열하진 않은 것 같아요. <laughs> 육 대 일 숫자만 보면 그죠? 다섯 개 중에 하나가, 아, 여섯 개 중에 하나가 된다는 소리니까. 하지만, 어, 실상을 보면은 거의 다 뛰어들었다. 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 뉴시스라는, 어, 신문기사에서 제가 갖고 왔는데, 분당이 아무래도 좀 사업성도 제일 좋고 크기도 크고 하다 보니까 분당이 선도지구에 해당되는 단지가 가장 많죠. 어, 팔천 가구 가장 많고요. 그 다음에 일산 육천 가구. 네, 일산도 규모는 분당이랑 비슷하지만 아무래도 좀 사업성 면에서, 어, 분당보다는 일산이 조금 떨어질 거기 때문에 추가 분담금이 일산도 좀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추가 분담금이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만약에 현재 아파트가, 어, 뭐 천 세대다. 그럼 천 세대인데 이게 천오백 세대가 되었다. 그러면 오백 세대가 늘어났잖아요. 그럼 오백 세대인데 한 채당 십억씩에 팔았다고 치면은 한 오천억 되는 거죠. 이 공사비랑 사업비가 오천억보다 많이 들어가면, 어, 추가 분담금을 내야 되는 거죠.
하지만 사업비가 오천억보다 적게 들어서 만약에 한 사천억쯤 들었다. 그러면 천억이 남죠. 네, 이런 거는 환급을 받습니다. 아니면은 뭐 더 큰 아파트를 받으면서 거기를 소모하던가. 아무튼 중요한 거는 이렇게 얼마에, 어, 우리가 분양을 할 수 있냐, 얼마냐. 약간 집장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뭐 재개발 재건축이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없습니다. 땅은 그대로 냅두고 새로 집을 얼마나 더 많이 지어서 일반 분양이라고 하죠. 네, 집을 얼만큼 팔아서 그 돈으로 공사비를 충당하고 어, 남냐 아니면 뭐 모자라냐 뭐 이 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건 그냥 사업이잖아요. 보시다시피 집을 일반 분양에서 판매하는 사업입니다. 그래서 사업성, 그러니까 비즈니스로 봤을 때 돈을 얼마나 잘 벌 수 있냐, 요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어, 사업성이 없는 거는 아예 불가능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근데 여기서 천억을 손해 봐도, 어, 추가 분담금을 그럼 좀 내긴 하겠죠. 천억 손해 봤으니까 천 가구라고 했으니까 일억씩 추가 분담금이 나오겠죠. 그러면 일억을 추가 분담금을 냈는데 지금 집이 예를 들어서 십억이다. 하지만 새 아파트가 돼서 십팔억이 됐다. 그러면 일억을 추가 분담금 내도 나는 칠억을 번 셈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도, 어, 사업성이 나쁜 건 아닙니다. 그래서 꼭 환급을 받거나 추가 분담금이 무조건 나쁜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우리 집이 훨씬 더 가치가 많이 상승하게 되기 때문에 추가 분담금이 적게 나오는 게 중요하죠. 하지만 단순히 산수를 해봐도 일산은, 어, 현재 뭐 집값이 분당보다는 싸니까 여기에서는 뭐 똑같은 개수의 집을 더 추가로 짓는다고 해도 어, 사업비가 더 부족할 수밖에 없죠. 네, 그래서 사업성 면에서는 일산보다는 분당이 좋을 수밖에 없다. 분당은 사업성이 워낙 좋으니까 동의율도 되게 좋습니다. 동의율이 만점이 구십오 퍼센트거든요. 근데 양지마을 같은 경우는 수내동이죠. 동의율이 한 구십사 점 몇 퍼센트라고 합니다. 뭐 거의 구십오 퍼센트 채웠죠. 네, 뭐 열심히 노력해서 구십오 퍼센트를 지금 뭐 채워가는 그런 중이라고 합니다. 이게 뭐 어떤 노력을 하고 있냐면, 저도 이거 뭐 뉴스에서 본 건데, 엘리베이터 있잖아요. 엘리베이터 보면은 뭐 게시판 같은 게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서 동의 한 세대, 안 한 세대를 <laughs> 이렇게 막 적어놨대요. 와, 이거 얼마나 압박감이 심할까요? 저 집이 동의를 안 해서 우리가 구십오 퍼센트가 안 됐구나, 뭐 이런 걸 사람들이 다 아는 거잖아요. 무섭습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저 같아도 동의 안 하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네, 아무튼 구십오 퍼센트는 앞으로 좀 많이 채워가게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뭐 현재 요런 상태인데요. 보시면 점수가 제일 높은 게 주민 동의율이죠. 이게 육십 점입니다. 전체가 백 점인데 그 중에 육십 점이니까 대부분을 차지한다고 할 수 있죠. 하지만 주민 동의율은 제 생각에 구십오 퍼센트 엄청 높은 거긴 한데 이들끼리의 경쟁이 될 것 같아요. 구십오 퍼센트는 일단 뭐 기본 서류 전형 같은 거죠. 요걸 통과한 사람들끼리, 통과한, 어, 아파트 단지들끼리 경쟁을 하게 되는 거 아닌가. 근데 나머지는, 어, 사실 뭐 크게 차이 날 게 별로 없어요. 세대당 주차 대수, 이거 어차피 다 안 좋거든요. <laughs> 다 안 좋으니까 뭐 점수 차이 별로 없을 거고, 도시기능 활성화 필요성 뭐 비슷하겠죠. 참여 주택 단지수, 뭐 요것도 뭐 크게 하면 크게 할수록 뭐 좋다는 거거든요. 뭐 요런 것도 있고, 근데 요런 거 플러스, 어 뭐 공공기여 뭐 이런 게 있대요. 공공기여가 하-, 되면은 뭐 플러스 알파 점수가 있겠죠. 뭐 이걸 하겠다, 저걸 하겠다, 뭐 공원 만들겠다, 도서관 만들겠다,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뭐 그런 것들이 점수에 영향을 좀 일부 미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어, 주민 동의율이 좀 제일 중요한 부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어, 수내동의 양지마을과 서현동의 시범단지는 일단 어느 정도 될 것 같긴 하거든요. 네, 여기 보시면 점수가 빼곡히, 어, 돼 있죠. 이게 숫자가 숫자별로 이렇게 아파트 단지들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가 서현역입니다. 서현역 옆에 삼성 한신, 그리고 여긴 양지마을, 얘네들은 같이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시범단지인 건 마찬가지인데, 둘 다 시범단지인데 우성하고 현대, 네, 여기도 같이 추진 중인 것 같습니다. 요렇게만 해도 이게 사천 세대가 넘거든요. 얘네도 마찬가지고 엄청 큽니다. 어, 요쪽은 효자촌 쪽이고, 요쪽은 샛별마을, 그리고 요쪽은 양지마을, 여기는 파크타운, 여기는 푸른마을, 요렇게 돼 있거든요. 얘네들 중에서 뭐 한두 개는 일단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일단 제가 생각했을 때 가능성이 제일 높은 곳은, 어, 이 시범단지, 시범단지 중에서도 예, 한양이랑 삼성한신 이쪽인 것 같고요. 제가 아까 드론 보여드린 게 이쪽이거든요. 여기랑, 어, 양지마을 요쪽이 금호랑 한양 이쪽인데, 여기가 두 군데가 가장 가능성이 높다고, 어, 생각을 합니다. 어, 지도를 좀 보여드릴게요. 네, 요쪽 뭐 분당구가 요렇게 돼 있는데, 어, 여기 중에서 거의 뭐 중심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저는 분당에, 그러니까 판교를 제외하고 분당의 중심은 서현, 수내, 정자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많은 분들이 동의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역에서 가까운 곳들은 어, 용적률 인센티브를 받을 가능성도 더 크고 사업성도 더 좋잖아요. 그래서 역에서 가까운 여기 단지, 또 역에서 가까운 여기 단지, 여기가 가능성이 높다. 저는 뭐 그렇게 보고 있는 거죠. 여기는 어떠냐? 여기는 어, 정자동 쪽은 이미 좀 추진이 좀 많이 됐어요. 어, 리모델링 아시죠? 그래서 뭐 느티마을 쪽이랑 요쪽은 좀 지금 뭐 다 부시고 있습니다. 이주 다 했고요. 철거했고 뭐 착공 중이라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이미 어느 정도 좀 다 되어 있는 상태이고, 상록마을은 좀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상록마을은 상록마을 우성 뭐 요런데, 그게 여기에 있는 이 삼십사 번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제일 가능성 높게 생각하는 거는 아무래도 좀 역세권 단지들 위주로 요렇게 어, 세 곳 중에 적어도 한 곳은 되지 않을까, 뭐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럼 다른 곳들은 안 되냐? 어, 될 가능성 되게 높죠. 네, 특히 뭐 여기에 지티엑스 석남역이 어, 여기에 생겼거든요. 어, 경강선 석남역도 같이 생겼죠. 그러면 효성은 좀 힘들 것 같고, 효성은 어, 상대적으로 좀 새 아파트라서 뭐 요런데 어, 뭐 풍림이나 성경 뭐 요런 데에는 좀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요쪽은 또 여긴 분당선으로 이매역이 또 가까이에 있는데, 어, 뭐 삼성이나 뭐 이매촌의 성지 뭐 요런 데에는 충분히 또 가능성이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이쪽보다는 요렇게 세 개의 단지를 어, 좀 가능성이 가장 높다고 개인적으로는 보고 있어요. 어, 이건 뭐 개인적인 뷰일 뿐이니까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저는 어, 서현, 수내, 정자역이 가장 메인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요 중에서 한두 개 정도는 될 거라고 생각해요. 팔천 세대거든요. 팔천 세대. 그럼 얘네들 말고도 어, 한두 개가 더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제 생각에는 세 개의 단지 정도? 어, 여기에 있는 번호 되게 많잖아요. 세 개 정도? 요 정도 되게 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 얘네들 중에서 한두 개, 그리고 나머지들 중에서 한두 개, 뭐 이렇게 해서 세 개 정도 되지 않을까, 뭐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제가 뭐 숫자 쭉 써 있는 걸 보여드렸잖아요. 여기 보시면은 어, 총 뭐 다 해서 한 육십칠 개 정도 된다고 합니다. 뭐 S 어쩌고 뭐 이런 것까지 다 포함해서 오십, 오십팔 뭐 여기까지 있는데, 여기에다가 에스 구까지 있으니까 합치면은 네, 오십, 육십칠 개 되겠죠. 네, 요렇게 육십칠 개가 대상 구역이었어요. 네, 제일 많죠, 역시. 네, 이 중에서 신청한 곳이 사십칠 개소였어요. 그러니까 대부분 신청했죠. 대상이 육십칠 개인데 사십칠 개가 신청을 했으니까. 그러니까 선도 지역은 되기만 하면 대박이다. 이거는 분당 주민분들이 정말 너무나도 잘 알고 있어요. 분당 주민분들이, 그리고 되게 똑똑한 분들이 워낙 많으시니까. 그러면 신청 규모가 한 칠 점 사.
그러니까 되게 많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 어, 경쟁률 말하는 겁니다. 어, 팔천 호를 선정할 건데 그 중에 오만 구천 호를 어, 신청했으니까 칠 점 사. 경쟁률이 제일 높죠. 네. 평촌이 경쟁률은 좀 제일 낮은 편이네요. 네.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뭐 일산도 한 오 대 일. 그러니까 대략 뭐 여기저기 다 하면 한 육 대 일 정도 되는 것 같고요. 분당은 칠 점 사 대 일 정도 되네요. 와, 일곱 곳 중에 한 곳. 쉽지 않겠죠. 네, 그래서 지금 경쟁이 되게 치열합니다. 제가 아까 막 엘리베이터에 동의, 동의 안 한 세대 막 뭐 써놓고 한다고 했잖아요. 예, 지금 뭐 되게 격전 중이에요. 어, 한 달 이후에, 한 달 후에 발표가 되는데, 아, 이거 진짜 되고 안 되고에 따라서, 어, 희비가 많이 엇갈릴 것 같습니다. 주차 대수는 뭐, 그러니까 단지에서 아무리 노력한다고 해도 어떻게 할 수가 없는 부분이잖아요. 근데 영 점 삼 대 미만이 십 점이라고 하네요. 어, 아무리 분당이 노후했지만 영 점 삼 대 미만은 <laughs> 제가 알기로 거의 없거든요. 십 점을 받는 곳은 네, 거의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도시기능 활성화, 네, 요거는 어, 공공기여나 뭐 요런 게 좀 들어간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들어가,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리고 삼천 세대 이상이면 십 점. 그럼 삼천 세대 이상만, 어, 될 것 같네요. 그러면, 어, 사천 세대 두 개로 끝날 수도 있어요. 네, 팔천 세대니까 사천 세대 넘는 곳들이 꽤 많거든요. 네, 그래서 얘네들 중에서 어, 좀 큰 단지들 위주로 두 개 되고 끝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좀 들긴 합니다. 가점은 뭐가 될지 모르겠지만 필요시에는 만들겠다. 이게, 어, 뽑는 분들 입장에서도 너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만약에 이거를 단순히 산수로만 하면, 어, 이거 뭐 웬만큼 다 갖춘다고 했을 때 제 생각에 진짜 박빙일 것 같거든요. 끼케야 뭐 한 일 점에서 삼 점 뭐 요 정도밖에 차이 안 나는 되게 박빙일 것 같은데, 와, 그냥 그 일 점 차이로 선별을 하면 그나마 이렇게 점수가 차이가 나면 괜찮지만 동점들이 막 나오면 이거 어떻게 뽑죠? 어, 어렵잖아요. 네, 그럴 때는 필요하니까 이때 가점을 만드는 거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거는, 어, 국토부가 일기 신도시 전체에 제시한 거고요. 그리고 뭐 분당, 중동, 산본 등의 신도시별로 평가 기준이 또 별도로 있습니다. 어, 분당 같은 경우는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이런 거 있다고 치고 뭐 요런 거는 뭐 별거 아닌데 공공기여가 들어갔어요. 공공기여. 공공기여를 뭐 어떻게 평가를 하게 될지 뭐 이거는, 어, 잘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좀 넓은 땅, 어, 기부채납 하는 게 좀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뭐 공원이나 뭐 공원이 제일 만만하죠.
공원이나 도서관 뭐 요런 거를 건립하겠다 뭐 이런. 근데 뭐 그런 거 건립하면 어 그냥 시민들도 좋은 거니까 주민들도 공원 있으면 좋잖아요. 도서관 있으면 좋고 뭐 그런 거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너무너무 치열할 것 같아서 어떻게 될지 가늠이 안 되거든요. 네, 한번 이제 뭐 한 달밖에 안 남았으니까 한 달 후에 어떻게 발표가 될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선도지구 됐을 때 가장 큰 장점이 뭐 요런 거잖아요. 어, 행정을 간소화해서 패스트트랙, 그러니까 빨리 추진하겠다, 요런 게 최대 장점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준비하는 데에만 한 이 개월 정도 걸리고, 일단 선도지구 지정이 된 다음에 십일월에 이제 발표가 되고 난 다음에 어, 그 다음 이야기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 한 내년부터 시작을 하게 될 것 같고, 그럼 이 개월, 육 개월, 삼 개월 하면 일 년이잖아요. 일 년 만에 어, 입안이 다 끝난다. 뭐 놀랍지 않습니까? <laughs> 그러면 이천이십육 년부터 무언가가 뭐 시작될 수도 있다 하는 건데, 이건 좀, 어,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조합에서 뭐 어떻게 저렇게 하는 방식이 아니라, 어, 신탁 방식으로 추진을 한다고 하거든요. 신탁 방식으로 하면은 되게 빨라요. 빠를 수밖에 없는 게, 어, 신탁사에서 일단 그러니까 명의를 다 양도받는 셈이에요. 그러니까 신탁사가 알아서 다 이것저것을, 어, 처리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의사결정이 빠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좀 진척이 빠릅니다. 어, 그래서 정부에서도 신탁사를 하면 가점을 주겠다 이런 얘기를 쓴 거예요. 보시면은 신탁 방식이나 공공시행 방식, 뭐 이거는 정부를 어떻게 믿습니까? <laughs> 네, 요거는 그냥 아무도 안 할 것 같고, 신탁 방식에는 가점을 준다고 하니까 신탁 방식을 대부분 좀 채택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좀 들거든요. 조합 방식이 뭐 장점도 많긴 하지만 좀 비리도 있을 수 있고 좀 말들이 좀 많을 수밖에 없거든요. 여기서 조합을 만들면 또 이거저거 불만이라서 여기서 막 소송을 걸고 비대위가 생기고 뭐 이런저런 일들 때문에 좀 계속 늘어져요. 그래서 사업이 잘 안 가거든요. 하지만 신탁, 신탁 방식을 취하면 어, 상대적으로 좀 빠릅니다. 장점은 빠르다고, 단점은 주민의 니즈를 정확하게 반영을 못할 수 있죠. 어, 예를 들어서 우리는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고급화하고 싶은데, 어, 신탁사에서는 그거를 최대한 반영을 못할 수도 있잖아요. 아무래도, 어, 내 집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추진하는 것과 그냥 기업에서 하는 거는 좀 다를 수 있으니까 그런 게 좀 단점이긴 하지만 속도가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물론 더 잘 지면 좋겠지만 재건축은 네, 일단은 속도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어그러지거나 아니면 다 부셨는데 뭐 진척이 안 되면 어, 이자 비용도 좀 너무 많이 나가고, 둔촌주공 보지 않았습니까? 공사비도 되게 많이 올라가고, 그래서 좀 빨리빨리 해버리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빨리빨리 좀 시행이 되면은 일 년 만에도 이게 추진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어, 이게 과연 어떻게 될지 진짜 저도 잘 모르겠는데, 어, 십일월 중에 뭔가 좀 많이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은 듭니다. 과연 어디가 될지, 어, 이게 분당뿐만 아니라 평촌, 산본, 중동, 일산 뭐 다 어디가 될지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궁금합니다. 이게 십일월에 발표되면, 어, 제가 또 방송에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원래 오늘 할 말이 되게 많았는데, 어, 선도지구 얘기하다 보니까 어, 선도지구도 얘기할 게 너무 많아서 오늘 다 얘기를 못했네요. 어, 남은 내용들은 앞으로 차차 하나하나 좀 디테일하게, 어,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분당은 할 얘기가 너무 많아요. 네, 이렇게 하나하나 다 이야기를 해보고, 네, 분당이 다 끝나면 또 분당 못지않게 많은 분들이 관심이 있는, 어, 동탄? 동탄에 대한 이야기들을, 어, 좀 해볼 계획입니다. 이렇게 지역별로 하나씩 하나씩 좀 이야기를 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원래 뭐 저는 강남 쪽에 출신이라서 강남은 뭐 제가 제일 잘 아는 곳은 강남이거든요. 뭐 저는 강남에 현재 살고 있진 않지만, 네, 강남 이야기하면 할 얘기가 너무 많은데 강남이 너무 비싸더라고요. 아, 이게 이십억, 삼십억 하는데, 그리고 비싼데 막 사십억대 뭐 하는 아파트들인데, 어, 관심 갖는 사람들이 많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어서 강남이나 서초, 뭐 잠실, 저 이 동, 이 동네 정말 너무 잘 알거든요. 저 이 동네에, 어, 돌되기 전부터 살아가지고 한 서른 살 때까지 계속 살았거든요. 삼십 대 초반까지. 너무너무 잘 아는 곳인데 댓글 남겨주세요. 강남 쪽도 해주세요 하면은, 어, 동탄 다음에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분당 지역 이야기도 좀 끝이 없을 것 같아요. 이야기 하다 보니까 <laughs> 좀 많이 이야기해보고 그 다음에, 어, 동탄 쪽도 좀 자세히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네, 여기까지고요. 저는 이제 애들이랑 달리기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힘찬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